반갑습니다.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. 제가 목이 좀 잠겨 있습니다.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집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어, 원래는 이제 일어나서 바로 커피숍에 가서 제가 오픈한 커피숍에 가서 이제 손님 맞을 준비를 하고 막 바쁜데 아, 아까 밥을 먹으면서 유튜브를 하나 봤습니다. 근데 저도 안 보면 되는데 그래도 알고리즘을 떠서 궁금해서 보거든요. 또 무슨 소리 하느냐 싶었는데 벌써 한 영상이 이틀 전에 떴는데 조회수가 벌써 한 팔 점 구만에 한 구만 명 정도가 봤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싶어서 봤는데 와, 이거는 진짜 네, 바로 얘기해 드릴게요. 이 내용은 진짜 멤버십에 올려드릴 거예요. 왜냐면 뭐 저보고 장사꾼이라고 얘기를 하셔도 좋습니다. 뭐 알려줄 것 같이 하다가 멤버십에 가입하라. 그럼 장사꾼 맞죠? 저는 장사꾼 맞습니다. 근데 왜 멤버십에 올리냐면 이건 진짜 대놓고 깔 거예요. 근데 일반 영상에 대놓고 이렇게 깠다가 명예, 명, 정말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할 정도로 진짜 대놓고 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건 멤버십에 올려드립니다. 근데 여러분들 진짜 골프로 정말 힘들다잖아요. 뭐 케이피지에이 도전기 하면서 진심 골퍼님은 막 레슨비로 막 수천만 원을 쓰고 프로를 그렇게 많이 바꾸면서 노력을 했는데도 안 돼가지고 막 자기 방송에 하소연을 막 하면서 골프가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운동이라고 할 정도로 우리 아마추어는 골프가 취미가 아니고 스트레스란 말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 탓이 아니에요. 진짜 농담 아니에요. 우리 골, 우리 아마추어도 물론 싱글하고 이븐하고 언더를 치는 건 어렵겠지만 그래도 골프를 좀 재밌게 쉽게 뭐 탁구를 친다고 배드민턴 친다고 못 친다라고 막 스트레스 받는 건 아니잖아요. 근데 테니스는 좀 스트레스 많이 받더라고요. 근데 그래도 우리가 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취미로 가야 되는데 자꾸 골프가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 자체가 여러분들 탓이 아닌 프로들이 저런 레슨, 요즘에 특히 어, 골프를 시작하는 뭐 어린애들이나 여러분들 자체도 유튜, 어, 공부를 이제 골프 이론을 자기 스스로 발견하는 게 아닌 유튜브로 공부를 하면서 배우기 때문에 저런 레슨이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우리 골프는 더 망합니다. 그래서 진짜 최악의 레슨이에요. 최악의 레슨. 뭐냐면 뭐 틀어놓고는 안 할게요. <laughs> 어, 제목이 뭐 이걸 배우고 나서 스윙이 정말 편해졌어요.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립니다. 뭐 자기가 배워서 정말 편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유를 한다. 그러면 이제 투어 프로가 투어 프로 출신인데 어, 저 레슨이 뭐냐면 자기가 한국에서 배울 때 이렇게 골프를 쳤는데 미국 가서 배우니까 완전히 다르더라. 그리고 미국에서 배워서 스윙이 정말 편해졌다. 그래서 스윙하는 거 보면 진짜 편하게 툭툭 치거든요. 그래서 그걸 이제 공유를 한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아요. 왜냐면 미국 가서 배우면 막 돈을 수천만 원 들여가지고 자기가 배운 그거를 이제 우리한테 공유를 해주면. 근데 그 공유를 하는 게 뭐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정말 고마운 거잖아요. 자기가 돈 들여서 배운 걸 우리한테 가르치니까. 그래서 밑에 리플을 보면 이미 조회수 자체도 이틀 전에 떴는데 거의 구만 명이 받, 구만 명이 받고, 그 다음에 리플도 백이십이 개가 달렸습니다. 그러면 리플에 막 찬사가 어마어마해요.
어, 힘 빼고 잘 따라 연습해 보겠습니다. 뭐 부드러움 속에 강함이 있단 말이죠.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스윙 좋고 레슨 잘하는 분 이제 알더니, 그래서 여기 보면 다 찬사예요. 그러면 저 찬사 남긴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? 저 영상을 또 보고 죽어라 연습합니다. 인도 닭장 가서 아니면 뭐 스크린장 가서 자기가 연습을 하면서 필드에도 막 써보고 하고, 그러면 그럴수록 진짜 스윙이 개망이에요. 진짜 저건 최악의 레슨입니다. 근데 이 최악의 레슨을 제가 일반 영상에 최악의 레슨이다 이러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거만큼은 제가 멤버십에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이렇게 가면 진짜 장사꾼이지만 여러분들 멤버십 저거 제가 왜 이렇게 진짜 흥분하면서 저게 최악의 레슨이다. 이미 어마어마한 사람이 많이 받고 어마어마한 사람이 구독을 하고, 그 다음에 리플에도 어마어마하게 찬사가 있고, 그 다음에 저 투어 프로님이 미국까지 가서 그런 배운 선진 기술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하는데도 왜 저게 최악의 레슨인가? 그거는 진짜 어... 뭐 보시면 이해가 갈 거예요. 그래서 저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 뭐냐면 요겁니다. 우리나라에서 골프를 배울 때는 뭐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 그냥 골프 상식, 비거리를 내려면 백스윙을 크게 하고 왼팔을 쭉 편 상태에서 세게 쳐야 뭐 오른팔을 쭉 집어넣으면서 힙턴을 하면서 세게 쳐야 거리가 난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배울 때는 왼팔을 쭉 핀 상태에서 힙턴, 뭔가 회전의 스윙으로 배웠는데, 미국에 처음 가서 배우니까 뭘 시켰냐면 백스윙을 해보래요. 백스윙을 했습니다. 팔을 쭉 펴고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힙 슬라이딩을 하래요. 힙을 돌리지 말고. 그럼 힙을 이쪽으로 밀래요. 그럼 밀고 나서 공을 쳐버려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치면은 뒷땅 납니다. 그래서 자기도 처음에 뒷땅이 났대요. 그러면서 이제 가르친 게 뭐냐면 백스윙 때 이렇게 왼팔을 쭉 펴지 말고 이렇게 접으래요. 접고 왼쪽을 힙 슬라이딩 하고 그리고 공을 쳐버려요. 그러면은 공이 이제 맞아요. 근데 여러분들은 안 맞습니다. 여러분들은 또 뒷땅이 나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은 이렇게 팔을 접은 상태에서 왼쪽 힙 슬라이딩 하는데 이 공을 맞추려면 이게 억지로 이렇게, 이렇게 맞춰서 더 잡아당기는 게 심해져요. 그래서 최악의 레슨이라는 겁니다. 자기가 잘 배우고 자기가 편해지면은 자기가 좋은 거잖아요. 근데 그 좋은 거를 우리가 좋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우리를 더 최악으로 만들면은 그거는 진짜 그 고마움이 아니고 진짜 그거는 정말 정말 그냥 안 좋게 말하면 괘씸한 거잖아요. 우리를 망치는데. 아, 그래서 뭐 계속 설명해봤자 어차피 여러분들 중에 멤버십 안 볼 사람은 안 볼 거니까, 왜냐면 멤버십을 보실 사람은 보실 거니까 제가 내용은 멤버십에 올려드릴 거고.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해볼게요. 우리나라에서 배우는 골프 스윙, 제가 엘보가 있어서 지금 세게 못 칩니다. 그래서 엘보가 있는 상태에서 우리나라에서 배우는 스윙하면 진짜 제대로 엘보가 아파요. 왼팔이 이렇게 쫙 편, 아야, 백스윙 할 때도 왼팔이 엘보가 아파서 아픕니다. 그래서 백스윙 쫙 편 상태에서 힙 턴을 하면서 이렇게 탕 치면은 엘보가 바로 무리가 와요.
근데 저 투어 프로님이 미국 가서 배운 방식으로 치면은 저도 그냥 조금 뭐 그렇다고 세게는 못 치지만 조금 편하게 칠 수는 있습니다. 저는 테니스는 이렇게 치고 있으니까. 그래서 백스윙을 그냥 두 편 상태에서 힙 슬라이딩 이쪽으로 하면서 힙을 밀면서 이렇게 치면 편안하게 쳤죠. 그러면 엘보가 안 아파요. 어, 당연히 그러면은 비교해보면은 우리나라에서 배운 방식은 아프고 미국에서 배운 방식은 편하다. 근데 그렇다고 미국에 배운 방식이 편하다고 거리가 안 나는 게 아니거든요. 이게 거리가 더 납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방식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방식을 진짜 좀 제대로 정확하게 알려주면 되는데, 아, 제가 두 가지를 동시에 할게요. 잘 보세요. 처음에는 우리나라 방식이고 두 번째는 미국에서 배운 방식입니다. 첫 번째, 우리나라 방식 백스윙 크게 힙 턴. 미국에서 배운 방식 백스윙 적게 힙 슬라이딩. 우리나라에서 배운 방식은 백스윙 크게 힙 턴, 아야. 그리고 미국, 미국에서 배운 방식 백스윙 작게 힙 슬라이딩. 둘 다 편안하게 쳤죠. 맨 처음에는 아프긴 했지만 저는 두 가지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. 뭐 저 투어 프로님도 두 가지를 할 수가 있겠죠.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배우면서 투어 프로 활동을 하, 했기 때문에 그 스윙이다가 미국에 가서 바꿨으니까 두 가지 스윙을 동시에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자기가 그 두 가지 스윙을 동시에 할 수 있고 그 차이점을 제대로 정확하게 알면 우리를 알게 해줘야 되는데, 진짜 저 밥 먹으면서 레슨을 보는데 진짜 우리 야 가뜩이나 막 골프를 힘들어 죽겠는데 어려워 죽겠는데 우리 탓이 아니에요. 우리 탓이 아닙니다. 프로들이 저런 영상을, 우리를 망치는 영상을 계속 올려서 그래요. 우리 탓이 아니에요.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피겨스케이팅 우리나라는 잘 가고 있는데 갑자기 중국 애들이 밀친다. 그래가지고 우리가 뭐 탈락했다. 그럼 우리 탓인가요? 아니잖아요. 우리는 일 등 할 수 있는데 자꾸 밀치는 거예요. 우리는 골프를 그냥 제대로 가르쳐주면은 똑바로 뭐 연습을 뭐 당연히 연습량이 없고 아마추어는 프로가 될 수 없지만 그래도 좀 제대로 배우면은 똑바로 일자로 느리게 가더라도 잘 갈 수가 있는데 자꾸 프로들이 우리를 자꾸 등떠리미를 미치는 거예요. 왜냐? 우리가 잘 되면 레슨을 안 배우니까 자꾸 밀쳐서 못하게 만들어야 우리가 레슨을 보고 조회수를 얻고 구독자를 늘리고 하니까. 아, 그러니까 진짜 아무튼 제가 멤버십 올려드릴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진짜 <clears throat> 골프를 이렇게 제가 지금 엘보가 진짜 심한 상태라서 세게 못 칩니다. <coughs> 못 칩니다. 근데 그래도 그냥 편안하게 들고 이렇게 요렇게 정말 이상한 백스윙에서도 이렇게 쉽게 치고 싶다. 그러면 진짜 진짜 멤버십 한번 보세요. 그러면 어, 이 내용을 보고 멤버십을 가입을 해서 멤버십 가입하는데 만 팔천 원입니다. 여러분들 스크린 한 게임 값이에요. 그리고 한 달 내내 유지를 할 수 있고, 제가 멤버십에는 이미 백, 뭐 백 개, 백, 백오십 개, 백육십 개 이상 영상이 올라와 있어요. 그 한 달 내내 보고 그냥 마음에 안 든다 해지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 영상, 지금 이제 찍고 있는 영상을 끄자마자 멤버십 회원들한테 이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이게 찍고 바로 업로드를 해드릴 거예요. 그 영상을 보고 진짜 에이, 니 믿고 가입했는데 하나도 도움 안 됐다. 그럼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을 하세요. 문자를 하세요. 그러면 제 멤버십 가입한 거 그거 가입 뭐 어느 정도 안 되고 이 영상을 봤는데 도움 안 되고 진짜 돈 날렸다 생각하면 저한테 문자 주시고 카톡 주시면 그거 환불해 드릴 테니까 제발 보시고 진짜 아 그냥 계속 설명하면 영상이 계속 길어지니까 어쨌든 그냥 여러분들 골프를 쉽게 하고 싶으면 멤버십 영상 보고 이거만큼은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커피숍에 나가서 지금 일 빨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도 흥분해서 그냥 연습실에 달려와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진짜.